안녕하십니까. 기러기입니다. 기러기예요. 네. 자, 오늘은 이렇게 검을 무슨 검을 진화시키는 건가? 아무튼 이 검을 들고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할 때마다 힘이 오르네요. 힘인가 이게? 야, 이 플레이 수가 1,000명밖에 안 돼가지고 걱정 좀 했는데 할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하려고 합니다. 계속 일단 이거 채워줄게요. 친구들 되게 멋진 검을 가지고 있다. 유행 지난 게임 맞나봐. 저만 처음 하는 사람인가 보네요. 일단 저거 초록색 게이지만 다 채우고 좀 뭔지 알겠지? 무슨 게임인지? 50을 도달했어요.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무슨 안전 건가? 여기서 싸우는 거예요? 오, 뭐야. 검이 진화가 됐는데? 아, 이거 초록색 게이지를 가득 차면 검이 진화가 되는 건가? 여기가 안전지대 같은데 안전지대에서 한번 키워봅시다. 빨간 검 되게 좋은 검인 줄 알았는데 두 번째가 바로 빨간 검이네. 아무튼 이 크리스마스 장식이 있네요. 여기서 싸우자. 나중에는 뭐 다른 플레이어 싸울 수 있고 그러나봐. 검이 주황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검이 주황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럼 빨주니까 이제 노랑이 될 차례인가? 만약에 이게 진짜 빨주노초 파라모 그거 무지개라면은 보라색 그 이후부터는 무슨 검이지? 오, 힘이 조금 막 2씩 오르고 3씩 오르고 그러네. 이제 1씩만 올랐었는데 주황검이 뭔가 좋나 보네요.
일단 내가 좀 강해졌다 싶을 때 싸우자. 일단 너무 너무 포스가 강해, 이 친구들. 자, 이렇게 계속 칼을 휘둘러 줍시다. 아, 잠깐만. 여기 선물이 엄청 크네. 그러고 보니까. 이게 누구 선물이지? 선물을 벨 수가 있나? 노란 검 됐다. 노란 검. 네, 노란 검 진짜 무지개 맞나 보네요. 선물배, 선물배, 선물배. 이렇게 하면 하다 보니까 벌써 4분 지날 것 같은데? 4분 지났어요. 이제 곧 있으면 벌써 4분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시간이 훌쩍 가지? 되게 재미없는데 중독성 있는 게임이다. 와, 이제 막 55야. 선물배, 선물배. 잠깐만. 별이 반짝이네. 잠깐만. 8, 8, 8, 8, 8, 8. 자, 제가 이거를 검을 휘두르면서 점프도 할 수 있답니다, 제가. 와, 별까지 올라왔어요. 칼을 휘두르면서. 저 되게 잘하죠. 2단 점프. 와, 이제 곧 있으면 초록검이다. 와, 초록검. 보라색 검까지 한번 가볼까? 빨리, 빨리. 와, 벌써 8씩 오르고 5씩 오르고 다 8씩이 최대네. 잠깐만. 그러면은 파란색 검 되면 막 10씩 오르고 그러나? 아니, 제 힘이 그새 1000이 넘어버렸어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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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니, 이거 물건 베는 척 하면은 뭔가 안 베지긴 하는데 뭔가 베어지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다. 그러고 보니까 체력도 오르네. 체력도 올라. 네, 저는 밖으로 나와가지고 다른 사람들과도 싸울 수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 벌써 저기 올라가지고 싸우고 있잖아. 네. 뭐야, 쟤도 초록곰이다. 사실 다른 사람들도 나랑 별 다를 게 없었구만. 야, 동그란 선물. 선물도 동그랗고. 보라색까지 가려면은 10분 이상은 훌쩍 넘어버릴 것 같아. 사실 이 게임은 물건을 캐는 게임입니다. 하나도 안 배지지만 재미를 좀 더 추가하고 싶었어요. 뭐 이렇게 칼 계속 베는 것 말고도 또 다른 콘텐츠는 없나? 방치형 게임이었어 원래? 방치형 게임은 아닌가? 아, 여기 가장 킬을 많이 한 사람이 나오네. 5,000명을 킬했대 막. 아, 힘이 센 사람. 오. 뭐야, 갈색 곰이야. 와, 세 보인다. 야, 칼에 뭔가 칼도 사고 막 무슨 명칭 같은 것도 사고 막 그래야지 재밌는데 게임을 잘못 골랐다.
하지만 조회수라도 많이 벌겠죠, 이런 건. 자, 그래서 한번 빨리 갈색은 어느 정도야 갈색이 되지? 레인보우 칼? 레인보우 칼도 있네, 여기에. 당연히 로벅스겠지? 2배 하트, 2배 스피드. 나 이제 곧 있으면은 다음 거 한다. 근데 과연 남색일지 보라색일지? 내가 최고 기록을 깨고 싶지만 그럴 시간이 없다. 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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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기. 잠깐만. 이게 조금 잘, 뭔가 포즈를 잘 만들었다. 위로 배기, 옆으로 배기, 이쪽으로 배기, 또 위로 배기. 다양하네. 이거라도 재밌어서 다행이지. 제가 이번에 좀 많이 키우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보라색까지 키워놨는데 지금 조금만 더 하면 다른 색이거든요. 다음 색이 뭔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다음 색이 과연 뭘까? 다음 색은 검정색이네. 검정색이, 애들 검정색 했었나? 무슨 색 했었지, 애들? 잠깐만, 저 친구들. 다 무슨 무기로 싸우고 있지? 무슨 무기야, 저거? 나 검정색 칼인데. 무슨 칼인지 한번 보자. 뭐 하는 거야? 너무 좋은 칼이야, 저 친구는. 아까 봤는데 무슨 하늘색이랑 검정색 합쳐져 있었어. 아니, 검정색이, 여기 검정색, 뭐지, 되게 로벅스로 산 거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왜 보라색 바르다 하면 검정색이야.
자, 제가 최강의 칼로 한번 또 바꿔서 올까요? 내가 절반까지 채웠는데 한번 최강의 칼을 해보자. 진짜 최강 칼. 이거 싸울 수도 있나? 지금 싸워도 돼요? 와, 싸우자. 아, 잠깐, 너무 세다. 칼이 너무 세 보여. 약한 놈들을 잡자. 그래. 나는 아직 검정색 칼밖에 안 돼가지고. 좀 파란, 검은, 빨간, 검은 이런 게 안 돼가지고 그냥 검은색이라서. 설마 다음이 빨간 검은인가? 밖에 나와서 그래도 한번 해보자. 밖에 나와서. 이거 보호구역이긴 한데 여기 밖에 나와서 해야지 진짜 재밌지 않습니까? 와, 이제 하다가다 이제 60까지 막 오르고 35 오르고 진짜 많이 진화를 했다. 이거 20분 넘어가면 안 되는데 영상. 20분 넘어가면 안 되니까 또다시 한번 강화시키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빨간 검은이 됐습니다. 이게 검은색 다음에 빨간 검은이 맞구나. 계속 하면은 너무 시간 늦어질 것 같으니까 이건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칼도 충분히 세 보이군요. 이제 100이 들어가요. 힘이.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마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